자, 오늘 명절 증후군을 떨치기 위해서 이런 쯔꾸르 게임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제 7호차인데요. 이 작품이 지난번에 제가 공포 쯔꾸르 게임 했었잖아요. 그때 <laughs> 하얀새 제작하신 분, 그러니까 중국에서 만든 쯔꾸르 게임이 하얀새 제작하신 분들이 이 감성 게임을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익명을 요구하신 분께서는 이 게임이 공포 게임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근데 저는 아무래도 이거 감성일지 않을까 생각해서 오늘 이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자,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자, 지금 오신 분들 일단은 추천 한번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예, 스마트폰, 아이폰 같은 유저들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소리가 묻힌다고 하면은 채소 알려주세요. 여기는 제7호차 안. 이 기차는 편도로 운행하는 관광열차로 다른 기차에 비해 객실당 좌석이 적어 공간이 넓고 쾌적하다. 오, 야, 괜찮겠는데 이거? 만약에 이런 열차 있으면요, 예, 저도 한번 타보고 싶네요. 또한 창밖으로 보이는 거리의 풍경이 아름답기로 유명하다. 한편 이 열차 종착역에는 아직 사람들이 평생 본 적이 없는 빼어난 절경이 있어 신비감을 더하고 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이 기차의 표값은 정말 터무니없게 비싸다. 야, 터무니없이 비싸다고 하면 서울에서 대구까지 한 KTX로 한 5만원 내지 6만원 나오나? 그 정도 나오겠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차를 타는 관광객은 항상 줄을 잇고 있으며 덕분에 노선은 끊임없이 계속 운영되고 있다. 자, 기차가 출발하자 객실 안은 덜컹거리는 소리로 가득 찼고 이와 동시에 느릿한 흔들림이 느껴지기 시작했다. 오, 챕터 1도 나와있네요. 예, 기차 소녀라고. 오! 자, 한번 봅시다. 이런 풍경은 비교적 안정된 최신의 열차에선 찾아보기 힘들다고 할 수 있다. 그렇다고 이 열차가 구식이거나 고장이 난 것은 아니다. 실은 승객들로 하여금 여행의 분위기를 실컷 느끼게 하기 위해 일부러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것이다. 오, 야, 느리게 해서 간다고 하면은, 오, 나름 괜찮을 텐데. 그쵸? 예. 만약에 저도 이런 기차 있으면요, 저도 타보고 싶네요. 예. 그나저나 기차가 출발하고 나서 알았다. 이 칸의 손님은 나와 한 명의 소녀뿐인 것 같다. 오, 뭐야, 많다고 해놓고서는, 예. 소녀 한 명뿐이라니. 예. 그죠? 객실당 좌석이 몇 개 없다 보니 한 객실 딸랑 손님 둘뿐인 건 그렇다 쳐도 소녀 혼자 객실의 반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은 썩 흔치 않은 일일 텐데 말이다. 자, 아, 미안합니다. 예. 계속 가보죠. 지금 마이크가 지금, 예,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 예. <laughs> 미안해요. 소녀는 왠지 불안해 보이는 표정을 짓고 있다. 역시 이 넓은 객실에 소녀 혼자 앉아 여행을 떠나는 것이 영 불안하게 느껴지는 걸까? 나는 창밖을 바라보는 소녀에게 천천히 다가갔다. 오, 일단은 주인공이 남자라서 이렇게 그렇게 설정했습니다. 예, 양해해주세요. <clears throat> 저, 안녕하세요. 갑자기 낯선 사람의 목소리를 들은 탓일까? 소녀는 화들짝 놀랐다. 하지만 곧 안정을 되찾았다.
안녕하세요. 저 합석해도 될까요? 네. 그러세요. 소녀와 마주보고 앉은 나는 그녀의 겉모습을 천천히 훑어보았다. 그녀는 봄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녹색 원피스에 작은 가방을 비껴 메고 있었다. 가방끈이 어깨 위에 느슨하게 얹혀있는 거 보니 안에 별로 든 건 없는 것 같다. 게다가 가방 말고 별다른 짐은 없어 보였다. 다시 말해 그녀는 여행에 대한 충분한 준비를 전혀 갖추지 않은 것 같다. 오호, 이 관광객이라면은 여러 가지 많이 준비한다고 하잖아요. 저희 어머님께서도요, 이 태국 여행 가실 때 좀 많이 준비를 하셨더라고요. 예를 들자면 관광 가이드 같은 거 있잖아. 왜 팜플렛이라든지 그 나라의 그 특성이라든지 예를 들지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를 이제 준비해 놓는다고 하더라고요. 예. 물론 저도 여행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모르겠지만 이 여자 보니까 왠지 좀, 예, 수상하네요. 예. 약간, 예, 수상해요. 예. 자, 조사하면 다 나와 이럴 때. 자, 목소리가요, 예, 음악에 묻힌다고 하시면, 예, 말씀하세요. 제가 바로바로, 예, 설정하겠습니다. 예, 채소로 알려주세요. 자, 저 혼자 여행 중이시죠? 그야 척 보면 알 수 있는 사실이지만 그냥 의뢰 그렇듯 그런 형식의 질문을 던졌다. 아, 네, 맞아요. 소녀는 말을 마치고서 갑자기 뭔가 깨달은 듯한 표정을 지었다. 그게 실례지만 당신은 혹시 차표 검사하시는 분? 오호, 차표 검사하시는 분. 우리나라에 이거 뭐지? 검차표 표관이라고 해야 하나요? 예. 왜냐하면은 보면은 표에다가 이따 펀치 뚫고 그러잖아. 예. 그런 거 있었던 거 같은데, 예, 모르겠네요. 예. 저는 일단 기차를 한 번도 타본 적이 없어서, 아, 진짜 만약 여행 간다면 무슨 기차부터 타봐야 하나? <laughs> 고민되네요. 특히나 비행기도, 예, 여러 번 타봤습니다만 외국 비행기는 못 타봤죠. 예, 못 타봤으니까. 아, 예? 아닙니다. <laughs> 아, 그렇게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예. 아, 그렇군요. 오, 약간 불안해하네. 좀 무임승차 하신 분인가? 그럼 혹시 종점에 도착하려면 얼마나 더 가야 하는지 아시나요? 제가 틀린 게 아니라면 아마 5시간 정도 걸릴 거예요. 오, 5시간? 야, 기차가 좀 느릿하게 간다고 하면은요. <laughs> 서울에서 부산까지 한 5시간 걸리는 그런 케이스인 것 같은데. 아니, 물론 고속버스는 한 100km 정도니까. 근데 기차 같은 경우에는 시속이 몇 킬로인지 잘 모르겠네. <laughs> 자, 계속 가보죠.
아, 5시간이라.
소녀는 다시 고개를 돌려 창밖을 바라보았다. 이윽고 갑자기 한쪽 손목을 주무르기 시작했다. 나는 그 모습을 잠깐 바라보다 다시 입을 열었다. 아마 한 절반쯤 갔을 거예요. 예, 표검사 하러 올 거예요. 자, 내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소녀는 놀란 듯 고개를 확 돌리며 말했다.
표 검사요?
아, 네. 무슨 문제라도.
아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하, 이거 딱 보니까 무임승차야. 그렇죠? 예. <laughs> 조사하면 다 나와. 조사하면은. 자.
단지 이렇게 비싼 기차도 표 검사를 하는구나 해서요.
<laughs> 자, 얼버무리네. 얼버무려. 뭐, 꼭 한다는 건 아니에요. 보통 표검사는 승객이 여유로워 보일 때 허가되어 있으니까요. 아, 바빠 보인다면 뭐 스킵할 거니까. <laughs>
아, 그렇군요.
그렇게 말하며 소녀는 고개를 숙여 손목을 바라보았다.
그런,
그런데 저 심심하지 않으신가요? 우리 계속 얘기나 주고받는 게 어떨까요? 오, 야. <laughs> 내가 완전히 얘 여자한테 작업의 정석을 하는 것 같아요. 야, 이거 완전히 미연시 같지 않아요? 예. <laughs> 그런 것 같은데. 자.
네? 얘기요? 네, 좋아요.
소녀는 내 제안이 제법 예상 밖이었는지 번쩍 고개를 들며 미소를 지어 보였다. 게다가 대답하는 목소리마저 크고 명랑했다. 야.
아, 죄송해요. 가족 위에 사람과 대화 나눈 건 정말 오랜만이라 갑자기 흥분해버렸거든요.
그러네. 자신이 너무 흥분했다는 것을 알아챘는지 소녀는 얼굴을 붉히며 나에게 사과했다. 그 모습을 보니 제법 귀엽고 사랑스러운 아이라는 게 느껴진다. 그럼 뭘 주제로 대화를 나누는 게 좋을까요? 아니, 그보다 전 그쪽 얘기를 듣고 싶은데.
에? 제 얘기요?
네, 어려서부터 지금까지의 이야기 같은 거요. 처음 보는 사람에게 이런 질문은 좀 무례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요. <laughs>
전 남의 인생 얘기를,
아, 미안합니다. 이거 남자냐. 미안해요. 아니, 왜냐하면은 여기 화살표를 못 봤어요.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예. 계속 가보죠. 전 남의 인생 얘기를 듣는 걸 좋아하거든요. <laughs>
아, 그렇군요. 에, 그럼 좋아요. 우선 제가 당신의 얘기를 먼저 들어볼까요?
제 얘기요? 오, 역공. 오, 이 여자 대단한데? 뭐, 제 인생은 별거 없습니다. 그냥 지극히 평범하거든요. 더군다나 별로 기억나는 것도 없어서 말할 여지도 없네요.
네, 그렇군요. 이러면 근데 불공평할 텐데.
소녀는 풀이 죽은 듯이 듯한 표정을 지었다. 그런 말도 하겠네. <laughs> 하지만 곧 무엇인가 떠오르는 듯 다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좋아요. 그렇다면 제가 내는 문제를 맞춰보세요.
문제를 맞춰보라고요?
네.
소녀는 활기찬 미소를 지어 보였다.
자, 그럼 우선 당신이 저에게 건넸던 두 번째 질문이 뭔지를 기억하시나요?
어? 두 번째 질문이요? 나는 기억을 더듬어 보았다. 일단 첫 번째 질문은 합석해도 되냐고 물었던 거고, 두 번째 질문이라면은, 아! 혼자 여행 중이시냐고 물었던 거, 예, 맞죠?
아, 네, 맞아요. 저는 혼자 여행 중이에요. 어째서 혼자 여행 중이냐면 전 어릴 때부터 친구가 없었거든요.
에? 친구가 없었다고요?
그럼 여기서 첫 번째 문제예요. 제가 친구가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네?
어떤 추측이든 상관없으니 일단 던져보세요.
야, 내가 작업 거는 게 아니라 이 여자가 지금 나한테 지금 더 작업을 걸고 있어요, 지금. <laughs> 좀 느낌이 좀 쎄한데, 이거? 그렇죠? 예.
답을 맞추신다면 저의 얘기 들려드릴게요.
<coughs> 그렇게 나오시겠군요. 예. 좋습니다. 한번 물어보죠. 이거 꽤 재밌는 게임이 될 것 같은데. 아직 5시간이 남았으니 급할 것도 없고, 이 안에 적당히 놀아줘도 괜찮겠지? 일단 파일 저장이네요. 자, 일단은 1번 파일 세이브하고요. 자, 오, 스테이지 1. 야, 이렇게 친절하게도 알려주네. 오, 좋아.
자, 그럼 다시 한번 되짚어 볼까요? 어릴 적부터 저는 친구가 없었답니다.
자, 오, 이렇게 글 나눠주나. 자, 키워드 찾기. 소녀의 문제를 맞추기 위해선 적극적으로 질문에 나서야 합니다. 자, 방향키를 이용해 검정색 네모칸을 움직일 수 있고요. 그리고 만약 키워드 찾았다면 결정키를 눌러주세요. 키워드 선택하면은 정말 그것이 키워드가 맞는지 검증하는 코너로 넘어갑니다. 라고 나오네요. 자, 먼저 친구라는 단어를 선택해보세요. 자, 일단은 여기, 오케이, 좋아. 자, 친구. 자, 오, 뭐야. 자, 키워드 검증. 키워드 검증 코너는 몇 가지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져 있군요. 자, 흔들거리고 있는 글자는 핵심 단어들입니다. 커서를 움직이며 물음표를 선택한 후 핵심 단어 앞에서 다시 확인 버튼 누르면 주인공이 그 단서에 맞춰 질문을 합니다. X자를 선택하면 질문을 하지 않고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짙은 갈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커서가 이동할 수 있는 길입니다. 라고 나와있네요. 자. 아, 이게 이거구나. 그런 거구나. 자, 물음표를 선택하면 커서를 물음표 방향으로 둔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옮기는구나. 좋아. 커서 안으로 물음표가 들어오면 방향키를 움직여 핵심 단어 앞으로 갑니다. 그리고 확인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라고 나와있네요. 자, 목소리가 안 들리시거나 뭉친다라고 하시면요, 좀 알려주세요. 예, 좀 불안하네. 자, 봅시다. 그러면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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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케이. 자, 일단은 일단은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이렇게 해야 되나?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아, 이렇게 화살표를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일단은 보니까 사람, 동물, 그리고 귀신, 장난감 이렇게 있어요. 보면은 일단은, 예, 사람에게 한번 볼까? 사람. 자, 그쪽이 말한 친구라는 건 사람이겠죠? 자.
네, 물론이에요. 이런 질문은 좀 이상한 질문이네요.
<laughs> 그렇죠? 예. 하긴 보통 친구라고 할 수 있는 건 사람 말고 없다고, 예, 봐야겠죠? 예. 자, 일단 맞춘 것 같네요. 예. 자, 그러면은 또 다른 키워드 있나 봅시다. 한번. 일단 어릴 적부터. 안 되네. 그러면은 없었습니다. 이걸까? 오케이, 좋아. 자, 그러면은 어떤 걸로 하지 이번에? 가만있어 봐. 일단은 일단 타인의 문제부터 봅시다. 자, 타인의 문제. 주변 사람들이 별로라서 친구가 없게 된 건가요?
아니요, 아니에요. 사람들은 저에게 잘 대해줬어요.
그렇구나. 오케이. 그러면은 다시 한번 해보자. 자, 없었습니다. 자, 여기서 자, 아하, 여기 이제 분홍색 이렇게 지워지는구나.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은 이번엔 자신의 문제 해보죠. 그러면 스스로에게 문제가 있어서 친구가 없는 건가요?
어, 네.
어허, 자신의 문제가 좀 있나 보네. 그쵸? 예. 자, 블루홀님 어서오시고, 자, 지금 오신 분들 추천 누르시면 감사하겠고요. 예, 스마트폰, 아이폰 같은 경우에도 추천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은 제 7호차고요. 예, 감성 쯔꾸르 게임입니다. 자, 그리고 그 목소리가 좀 뭉친다고 하시면요, 예, 알려주세요. 예, 바로 시정 들어가겠습니다. 예. 잠깐의 침묵이 있는 후에 소녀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예, 안녕하세요. 자, 소녀가 친구가 없는 건, 미안합니다. 여자네요.
제가 친구가 없는 건 제 스스로의 문제 때문일 거예요.
오, 맞았네. 좋아. 자, 그 다음 키워드는 어떤 건지 한번 봅시다. 뭐야? 자, 문장이 추가됐네요. 봅시다. 특정 질문을 했을 시에 소녀가 문장을 더 추가해줍니다. 새로운 문장 속에서 또다시 키워드를 찾아 나가면 됩니다. 라나 있네요. 자, 봅시다. 일단은 자기 자신의 문제가 있다니까 요건가? 아니네. 그러면 친구 해보자. 자, 똑같은 친구. 아, 이거 아니잖아. 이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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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패스, 패스. 이거 아니잖아. 그러면은 이유가 뭔지 알 수 있나? 오케이, 좋았어. 좋아. 자, 그러면은 가만히 있어. 어떤 걸 찍어야 되지 이거? 외모라고 했다가는 조금 그렇대고, 그리고 성격이라고 하면은 야, 이것도 난감한데, 이것도. 뭐요? 성격을 해보라고요? 아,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아무리 여자들 성격 물어보면은 이거 대놓고 물어봤다가는 오히려 그 피 볼 수 있다니까? 아니, 물론 저도 여자친구 많이 사귀어보지 못해서 모른다만 자칫 잘못하면은 이 둘 중에 하나 하다가 오히려 좀 그럴 것 같아. 그러면은 아, 병으로 하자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 병으로 합시다. 자, 그러면 병으로 하죠. 자, 혹시 몸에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글쎄요. 100% 맞다고 할 수 없지만 거의 정답에 근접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어허, 잠깐만. 그러면은 맞았네? 아까 띠롱거리 소리 들었고요. 병. 예, 좋아. 자. 오, 뭐야. 야, 이렇게 그림 그려주네. 자. 오, 스테이지 클리어. 야. 야, 맞았어, 맞았어. 성격 아니야, 성격 아니야. 자, 일단은, 이거 두 개밖에 없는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진짜, 씨. 아, 좀 늘려주지, 제작자분. 자, 일단 2번 파일 좀 합시다. 오케이. 해봐. 아, 뭐, 답은 대충 맞는 것 같다만. 소녀가 갑자기 고개를 숙이고 두 손을 불안하듯 주무르기 시작했다. 한참이 지나서야 소녀가 고개를 들었다.
저 실은요. 어렸을 적에 불의의 사고를 당해서 실명했어요.
뭐? 어야. 나 이러면 가슴 아픈데, 이거. <laughs> 실명했다고 하면 지금 양쪽 눈 안 보일 수도 있다, 이런 거겠죠? 예.
에?
어이, 그럴 수가.
미안해요. 괜히 저 때문에 안 좋은 생각을 떠오르게 만들어서. <laughs> 괜찮아요. 다 지나간 과거 일인걸요. 지금은 별로 신경 쓰이지 않아요.
그렇게 말하며 소녀는 나를 향해 눈을 깜빡였다. 그 눈빛은 누구든 간에 정말 푹 빠져들 수밖에 없는 눈빛이었다.
사실 원래부터 저는 사람들과 사귀는데 서툴렀어요.
나도 서투른데. 저도요, 이거 사람 사귀는 게 진짜 서툴거든요. 지금 고등학교 친구라고 해봐야 고작 한 명뿐? 그 정도뿐이니까. 에휴. 좀 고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아는 그 회사 선후배 분들도요, 예, 지금 뭐 얘기를 나눠봐야 하는데 제가 선뜻 나서지 못한다는 게 좀 그렇네요. 뭐 어떻게 하면은 가까이 할 수 있을지 고민입니다. 저로서도요. 제 고민 좀 들어주세요, 누가 좀. <laughs> 자, 계속 가보죠, 일단.
그런데다가 눈까지 보이지 않게 되자 더더욱 사람들과 관계가 멀어졌고요. 아유, 그러네.
예, 배경이 기차 맞아요. 예. 제 7호차입니다. 예.
어떻게든 그런 문제 해결해보려고 노력했지만 앞도 안 보이는 이런 상태로선 그저 남들이 제게 먼저 다가와 주기만을 기다릴 수밖에 없었거든요.
하하, 그럴만도 하겠다. 이 시각장애인이신 것 같은데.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괜히 좀 지금, 감정 잡았어. 미안해요. 예, 감정 잡아서.
그래서 친구를 사귀고 싶어도 결국 사귈 수가 없는 지경에 이르고 말았거든요.
아휴, 불쌍하다.
이후 저의 사귐의 대상은 오로지 부모님뿐이었어요.
혹시 수술 같은 거 생각해 보시지 않으셨나요? 이를테면은 각막 이식 수술 같은 거.
해봤어요. 하지만 의사 선생님이 저 같은 케이스는 각막 이식해도 거부 반응은 아마 없을 것이라고 하셨죠.
거부 반응이 없다고 하면 잠깐만. 그러면은 수술해도 괜찮을 텐데 거부 반응이 없다고 하면은?
하지만 무엇이 문제였는지 격렬한 거부 반응이 일어나고 말았어요.
아이고야. 아이고, 불쌍하네요, 이럴 때. 예.
이후 여러 번 재수술했고 돈도 많이 들어갔지만 결국 포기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이고야. 야, 이러니까 나도 말문 막힌다, 진짜. 아.
잠깐만요. 그렇게 심각한 표정을 짓지 마세요.
예? 예. 잠깐만. 이거 나 속고 있는 기분 같은데, 이거? 어째? 그런 같은 기분 들어, 자. 나도 모르게 얼굴이 굳어져 있다는 걸 소녀가 말해주고 나서야 알았다.
표정을 다시 원래대로 돌려주세요. 안 그러면 더 이상 얘기를 안 해드릴게요.
갑작스런 소녀의 협박을 듣고 나는 피식하고 웃어버리고 말았다. <laughs> 예, 예, 알았습니다. 예. 그럼 계속 얘기해볼까요? 자, 스테이지 2. 소녀가 그의 목소리와 만나다. 자, 봅시다.
생활면에서는 처음엔 아무래도 많이 힘들었지만 시간이 지나 점차 적응하게 됐어요.
야, 더 얘기 나오게 이제야 좀 알 것 같네. 자. 에? 역전재판 하자고요? 설마 여기서 끝이라고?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여기서 끝이라고 하면 이거 말이 안 되지. 한번 계속 들어봐야지. 자.
그치만 왠지 대화할 때마다 남들에게 민폐 끼치는 것 같아서 점점 사람들과 대화하는 것이 점차 줄어들었죠.
결국 줄곧 혼자가 되셨군요.
네. 사실 뭐 주변에 다른 사람이 있다고 해도 결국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니 혼자나 다름이 없었죠.
소녀는 그렇게 말하며 억지로 웃는 얼굴을 했다. 계속 그렇게 산다면 결국에 늙어서까지도 고독할 텐데.
네. 그렇게 될 뻔했죠.
그렇다는 말은 뭔가의 변화의 계기를 맞이했다는 얘기겠죠?
한 1년 전쯤이었어요. 아버지께서 정근을 가시게 되어서 저희 가족도 이사를 가게 되었죠. 이사간 당일 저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집 밖을 나섰어요.
혼자서요? 그거 엄청 위험했을 텐데.
모두 혼자 사는 습관을 들여야 하니깐요. 평생 남에게 의지만 하며 살 순 없잖아요.
아, 그렇군. 참 굳센 아이구나.
하지만 안타깝게도 일이 터지고 말았어요. 어딘가 내리려다 그만 발 헛디게 된 거 있죠.
어이구 이런.
앞으로 넘어지는 그 순간 정말 너무 무서웠어요. 머릿속이 하얘졌달까? 아무튼 다치지 않았어요. 왜냐고요? 딱딱한 바닥이 아닌 뭔가 폭신한 것에 떨어졌거든요.
폭신한 것이요? 자, 뭘까요? 폭신한 것이라면. 자, 뭘지는 아마 대충, 예, 상상에 맡기세요. 예, 저는 19금적인 거예요. 말을 하지 않습니다. 예. 혹시 어느 집에서 버리려고 내다 놓은 쓰레기 더미 위에 떨어졌다든지.
쓰레기 더미라고요? 생각하셔도 어쩜 그런 방향으로.
어우야, 실망했네. 미안하다, 이 여자한테 진짜. 어?
쓰레기 더미라니 왠지 낭만이 없잖아요, 그거.
아, 그랬군, 그랬었나요? 미안합니다. 워낙 낭만보다 현실을 중시하는 사람이라서. <laughs> 야, 나도 그런데 지금. 에이, 이거 고쳐야죠, 저도, 예. 아, 소녀분 앞에서 그만 나쁜 습관 얘기가 튀어나와버리고 말았네. 아, 좋습니다. 그런 낭만 있게 추측해보자면 혹시 사람인가요?
네, 제가 막 정신 차리고 일어나려는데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괜찮으세요? 라고 하는데 그 목소리는 참 부드러운 목소리였어요. 목소리 주인공은 저를 향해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죠.
그렇게 말하는 소녀의 얼굴이 홍조를 띄었다.
그리고는 저는 곧 그 사람의 도움으로 일어설 수 있었어요. 그는 방금 실례했습니다. 어쨌든 안 다치셔서 다행이네요 라고 저에게 말했어요. 제가 잘못해서 넘어진 건 아닌데 오히려 상대방에게 사과를 들으니 왠지 이상하게 느껴졌거든요.
<laughs> 글쎄요, 이상할 것까지는 없지 않을까. 보면 세상에 참 좋은 사람들이 많거든요. 이를테면 바로 저 같은 사람은 말이죠.
<laughs>
잠깐만요. 저 진짜 거짓말 아니에요. <coughs> 암튼 하던 얘기 마저 할까요?
저는 말했어요. 제가 더 죄송해요 라고요. 워낙 사람들과 말을 안 한 지 오래되다 보니 하마터면 사과하는 거를 까먹고 안 할 뻔했죠.
그렇구나. <laughs> 아, 예, 상담자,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일찍 주무시고요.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자, 계속 가보죠, 그러면.
절 구해준 그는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어요. 혹시 오전에 이사 오신 분인가요? 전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 그가 다시 말했죠. 이번에 다치지 않으니 망정이지 다음번엔 계단에 꼭 주의해주세요 라고요. 아무튼 저는 초조한 마음으로 황급히 사과하고 다시 계단을 천천히 짚어 내려갔어요. 그리고 몇 걸음 떼었을 때 뒤에서 그가 나에게 뭐라 하는 소리를 들었고 곧 내 앞으로 다시 걸어왔어요. 당신 눈이... 거기서 말하고는 그는 머뭇거렸어요. 전 이미 뭐라 할지 알고 있었거든요.
평소에 집을 나서면 늘 사람들이 쑥덕거리는 소리가 들려오죠. 사람들은 어딘가 장애가 있는 사람 보면 마치 사람이 아닌 것을 본 듯 하니까요.
아하. 야, 이거 진짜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 생각 고치셔야 합니다, 여러분. 예. 장애인을 보고 좀 이상하게 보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그런 사람들 좀 그냥 좀 기피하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 예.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보고, 야, 이 여자가 진짜 장애인이라는 것에 진짜 막막했거든요. 사실 여러분들 지하철에서 보시거나 아니면은 기차에서 보시면은 꼭 장애인분들 있잖아요. 다리가 안 좋든 몸이 안 좋든 정신이 안 좋든 간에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 좀 피하고 자리 안 내주는 사람 있잖아요. 여러분 그러지는 마세요. 예. 항상, 예, 그냥 웃으면서 그냥 안녕하세요라고 하면서 그분에게 이제 위안을 좀 주는 것이 오히려 현명한 길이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계속 가보죠. 이거 고치십시오, 여러분. 예. 저는 이거에 대해서 기피하다 하기보다는, 예, 좀 안쓰러운, 예, 좀 안쓰럽게 바라보고 싶네요. 예. 좀 인사도 하고. 예. 자, 소녀는 고개를 떨궜다. 그래서 그쪽의 예상이 맞았나요?
아니요, 틀렸어요.
뭔가 석연찮은 듯 말했지만 소녀는 여전히 웃으며 말했다.
그는 더 이상 눈에 대한 말을 하지 않고 괜찮다면 저와 함께 이 지역 탐방을 나서지 않을래요? 라고 제안해왔어요.
오, 야, 좋다. 나도 이랬으면 좋겠어. <laughs>
저는 어떻게 대답할까 잠시 고민했죠. 하지만 그 사람은 제 대답을 기다리지 않았어요. 갑자기 제 손을 붙잡더니 저를 데리고 길을 나서기 시작했거든요. 그는 발걸음을 천천히 했어요. 꼭 잡은 손도 따뜻했고요. 그건 제가 실명한 이후 처음으로 가족 이외의 사람에게서 느껴본 따스함이었어요. 물론 그 당시에는 제법 당황했지만 이상하게도 그의 손을 뿌리치고 싶지 않았거든요. 분명 그는 어쩌면 함부로 믿어서는 안 될 낯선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어쨌든 갑자기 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과 접촉하게 돼서 분명 어찌할 바 몰랐겠네요. 엄청 긴장했을 테고요.
네, 물론 긴장을 했어요. 하지만 당시 감정을 긴장이라는 단어만으로 표현하기엔 뭐로 설명하기 힘든 복잡한 감정이 뒤섞였다고 할까요?
오, 첫사랑. 아, 나도 이러고 싶어 진짜. <laughs> 나도 첫사랑 있었으면 좋겠다. 아, <laughs> 왠지 부럽네요. 예, 이 여자.
아, 그랬군요.
확실히 다른 사람과의 접촉은 혼자 있는 것보다 더 복잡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거니까요.
네. 나중에 알았어요. 그가 우리 집 아래층에 산다는 걸요. 나이는 마치 한 살 연상이었고요. 어쨌든 그날 이후 저와 그는 친구 사이가 됐고 부모님은 친구가 생겼다고 기뻐하셨죠.
야, 진짜 기뻐하겠다 진짜.
저는 자주 그와 함께 지냈어요. 한 번은 제가 바쁜데 괜히 나 때문에 시간 뺏긴 건 아니냐 그렇게 물었지만 그는 괜찮다. 어차피 자기도 종일 집에만 있는 차에 잘 됐다 라고 했죠.
잠깐만요. 어? 이거 뭔가 이상한데?
네?
그 사람이 하루 종일 집에 있는다고 했다고요? 아, 하지만 그 나이라면 학교에 가지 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한 살 연상이라면은 학교에 가지 않나요? 지금 얘 외모 봐도요 16에서 17 그 정도인데? 이거 뭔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저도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그래서 뭐라던가요?
<laughs> 그것이 바로 다음 문제입니다.
에이, 뭐야, 이러면 재미없다고. 아, 자, 뭐 어쨌든 예, 스테이지 두 번째 가봅시다. 예, 어떤 거지?